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리를 찾아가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자리를 찾는 신앙, 바로 하나님을 찾는 신앙을 제자리를 찾는 신앙이라고 합니다. 예배를 회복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로 다시 돌아가는 신앙, 그것이 방황하던 곳에서 제자리를 찾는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엎드리고 예배하는 자리로 다시 돌아가십시오. 성경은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이 있다고 분명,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방향. 성경에 돌아가야 할 방향은 서쪽입니다. 하나님 쪽이에요. 여러분, 동쪽, 우리나라의 동쪽은 뭐 속초나 강릉이 있죠. 놀러가기 좋고 참 바다가 예쁜 곳이 동해입니다. 성경에서 동쪽으로 간다는 것은 에덴의 동쪽, 즉 하나님께 쫓겨나 에덴 동편에 머물렀던 아담과 하와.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낳았던 가인과 아벨, 그 중에 가인은 또 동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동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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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는 성경의 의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멀리하고 멀리하고 귀를 닫아서 나의 삶, 나의 성, 그리고 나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을 바로 동쪽으로 동쪽으로 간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동쪽으로 가면 피폐해지고 가난해지는 거 아니에요. 동쪽으로 갈 때 에녹성을 짓고요, 찬란한 문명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알맹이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이 되고, 결국 좀 편안하고, 편안하고 기쁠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피폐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성을 쌓게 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문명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필요 없는 사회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시 서쪽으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오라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메소포타미아, 강과 강 사이에 있는 그 문명들, 찬란한 문명 속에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서쪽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오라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만나는 신앙, 제자리를 찾는 신앙이에요. 아브라함도 그래서 제단을 쌓았고, 이삭도 제단을 쌓았고, 이제 야곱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그의 민족을 만들어 가실 때 야곱의 좌충우돌하는 삶이 오늘도 이어집니다. 여러분, 야곱은 속임수로 자신의 인생의 성공을 그토록 갈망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구백 킬로미터나 되는 하란으로 도망쳐 가지요. 거기서 이십 년 보냅니다.
그런데 다시 이제 자기보다 더 자기를 잘 속이는 외삼촌 라반을 만나서 자기보다 더 야곱 같은 사람 만나서 급기야 다시 고향으로 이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얍복강에서 열심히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그러나 불안해서 씨름하는 거예요. 에서 형이 자기를 해야 할 것 같으니까 약속을 받았는데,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죽을 운명인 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난 안 됩니다. 약속을 받은 사람의 약속을 다 까먹어요. 그래서 열심히 씨름하다가 하나님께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지난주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야곱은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삶의 패턴을 바꾸고 하나님과 씨름했던 야곱은 우리가 느꼈듯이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붙들어서 씨름하면, 하나님 꽉 붙잡고 씨름하면 하나님이 씨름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꽉 붙들고 주님 앞에 매달리면 주님은 우리랑 씨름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너의 삶의 패턴을 바꿔라 라고 말씀하세요. 지금까지의 삶의 패턴은 아니야. 이름을 바꿔, 너의 인생을 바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름을 바꾸고 인생도 바꿉니다. 그래서 형, 형은 형대로 가고 본인은 숙곳이라는 곳에 와서 자리를 잡고 드디어 이제 어디로 오냐면 세겜이라는 곳에 와서 그곳에서 자리를 잡습니다. 하나님은 베델로 가라고 했어요. 베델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기 때문에 그 베델로 가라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오늘 세겜에서 머물다가 십 년 동안 머물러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야곱의 지나다니는 모습. 이 다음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숙곳에서 세겜으로 와서 이제 베델로 가야 하는데 여기 세겜 땅에 머물러서 십 년을 머무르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과 극적 화해를 하고 형과도 극적인 화해를 했던 사람이에요. 에서와 화해, 화해했던 장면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서 형의, 형과 화해를 하게 하실 때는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잠깐 보겠습니다. 야곱을 부둥켜 안으면서 두 팔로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이게 두 팔로 야곱의 목을 끌어안는 게 헤드락한 게 아니죠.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함께 웁니다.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보세요. 형이 칼을 갈고 사백 명의 인원이 칼을 동시에 갈고 있는 것 같이 생각이 됐지만 하나님은 이미 예비하시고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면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함께 울었단 말이죠. 그리고 삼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야곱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형님을 보니까 마치 뭘 보는 것 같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한, 형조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씨름하면서 매달렸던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과 도우심을 구했는데 형이 꼭 안아주니까 마치 하나님의 얼굴이 형의 얼굴과 같아요 라는 정말 마음에서 나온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한순간에 관계를 해결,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얽히고 설켜 있는 관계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얽히고 설켜 있는 약속을 까먹는, 하나님이 불순종이라고 하고 죄라고 하시는 바로 그것에 여러분 정체되는 상태에 있으신가요? 지금 세겜에 그냥 머물러 계십니까? 그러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십시오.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야곱은 이 세겜 땅에 그냥 머물러 있었어요. 야곱의 아들과 딸 중에 딸이 한 명 있었는데 디나라는 딸이 이 세겜 땅에 오래 머물고 있으면서 이제 친구를 사귀려 밖에 나갔다가 여러분, 하몰이라는 그 추장의 아들 세겜의 성폭력을 당합니다. 강간을 당해요. 성추행을 당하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 시므온과 레위가 이 일을 보고 몹시 분노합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서 청혼을 하려고 하는 그 세겜의 추장 하몰의 아들인 그 세겜, 세겜을 설득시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민족과 백성입니다. 할례 받은 백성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할례를 한다면 우리가 결혼하는 것을 재고해 보겠습니다. 이 민족과 족속들은 그게 좋았던 거예요. 야곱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본인들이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흔쾌히 승낙하고 그 추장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 남자들이 다 할례를 행합니다. 성경에 그들이 할례로 아파할 때, 그들이 할례로 고통스러워할 때 세겜뿐만 아니라 성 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살육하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일들이 여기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에 있는 모든 남자를 죽여요. 할례를 복수의 도구로 활용한 거예요. 심지어 성을 약탈합니다. 여성과 어린아이들과 여성들을 다 강제로 데려가요. 야곱은 이 일에 대하여 정말 몹시 난감해했습니다. 이 일은 형 에서를 불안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불안한 일이에요. 에서 형은 자기만 죽이려고 했지만 이제 이 일은 자기 가족이 완전히 몰락할 수 있는 가문의 위기 상황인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십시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곤란하게 만들었구나. 이 땅에 사는 사람들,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들이 나를 사귈 수 없는 추한 사람이라고 여길 것이다. 나는 수도 얼마 되지 않는데 만약 그들이 뭉쳐서 나를 공격하면 나와 내 집이 몽땅 망하게 될 것이다. 야곱은 또 다른 위기에 봉착하게 됐어요. 어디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세겜 땅에 십 년 동안 머물러 있다가 일어난 일입니다. 이방 족속에 칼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백 명보다 더 많은 칼들이 기다리고 있고 가족이 전멸할 수 있는 이 사건을 가지고 야곱은 또다시 하나님께 엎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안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야곱에게 지금 오늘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형 에서로부터 도망칠 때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라. 여러분, 야곱은 변한 것 같은데 참 변하지 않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복귀해서 세겜에 자리 잡은 이후에 십 년이 흐르죠. 그러니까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 머물고 여기서 십 년 머물러서 야곱은 삼십 년이나 지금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칠십칠 세에 떠났습니다. 지금 나이가 백칠 세예요. 그냥 머물러 있는 것도 불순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머물러 있고 움직이지 않는 것도 불순종이에요. 흘려듣는 것도 불순종이에요. 듣지만 하지 않는 것이 불순종이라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언약의 계승자였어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그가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다리를 보고 맹세한 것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말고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베델이요, 하나님이 집이 될 거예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제가 저의 가진 모든 물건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이것은 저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육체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는 아직도 들어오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베델로 가지 않고 세겜에 머물러 있는 야곱에게 다시 또 이 약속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말씀하세요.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자기 집 사람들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지니고 있는 이방 신상들을 없애버리라. 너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그렇습니다. 버리라 라는 거예요. 위기 탈출 방법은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요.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여러분, 버리지 않고 있는 것들 버리십시오. 갈아입지 않고 있는 것들을 갈아입으십시오. 올라가지 않고 있던, 예배의 자리로 가지 않고 있던, 기도의 자리로 가고 있지 않던 모든 모습들을 버리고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버려야 할 것, 회복을 위해 버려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방 신상들을 지니고 있는 것은요, 그 드라빔 같은 거나 여러 가지 이방 신상들을 지니고 있었던 이유는 그 이방 신상이 나를 좋게 하기 위해서, 나를 도와준다고 생각하기, 생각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 우상이라고 합니다. 우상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좋은 것을 또한 요구를 해요. 충성을 요구합니다. 결국 우리를 파괴하고 우리를 종으로 만드는 것이 우상이에요. 하나님 이거 버리라고 하십니다. 끊어버리래요. 끊어내는 것이 거룩이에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성실하게 그분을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건너 저편과 이집트에서 경배하던 신들을 어떻게 하고? 버리고. 여러분, 여러분 집에, 우리의 집에 신상이나 형상을 만든 것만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 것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거, 내 인생에 이것만 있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라고 하는 바로 그거, 그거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거 놓으라는 것입니다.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정말 풍족하게 만드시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열일곱 개 경제 선진국을 대상으로 만 팔천 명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가 있어요. 선진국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만, 열일곱 개 선진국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만 물질적인 풍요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나머지 선진국들의 일 위 항목은 스페인은 건강을 했고 나머지는 다 가족이었어요. 가족. 한국만 일 위가 물질적인 풍요, 이 위가 건강, 삼 위가 가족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사회인 거 맞아요. 이 사회를 구성하는 우리의 얼굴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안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얼굴이에요. 하나님보다 돈이 더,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되는 것들이 우리 삶에 분명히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된 얼굴이고 부모가 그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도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그것을 그대로 답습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십시오. 집안에서 하나님 예배하기를 힘쓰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분임을 선포하고 인정하십시오. 기도로 무릎 꿇어야 합니다. 부모가 무릎 꿇지 않으면 자녀들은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또한 말씀하십니다. 갈아입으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을 보십시오. 시내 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거룩하게 해라. 그들로 하여금 자기의 옷을 세탁하게 해라. 여러분, 옷뿐만이겠습니까? 마음을 깨끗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옷을 깨끗하게 할 때, 우리의 육신을 깨끗하게 할 때 우리의 마음도 정돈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의 방법으로 옷을, 옷을 깨끗하게 하라 말씀하시는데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준비해야 한다. 몸이 마음과 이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모양은 가지고 있지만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삶의 양식이 있습니다. 갈아입어야 해요. 옷을 바꿔 입듯이 바꿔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군복 있잖아요. 전투복을 입으면, 제가 전투복을 입어봤어요. 전투복 입으면 갑자기 자세가 이렇게 삐딱해지는 거예요.
그래도 되는 것 같은 짝다리를 짚게 되고 건들건들하게 되는, 그렇습니다. 옷을 강제로 바꿔 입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옷은 우리의 마음의 가치를 표현해줘요. 생각하는 가치를 보여줍니다. 사무엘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제사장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봇을 입은 사람이 사무엘과 다윗이에요. 그가 선지자였고 그가 왕이었지만 그가 에봇을 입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거룩한 제사장같이 쓰임받기 위하여 어릴 때부터 삼배 에봇을 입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의 말과 행동과 생각이 어느 정도 바로 잡히는 것 같이 여러분의 옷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옷으로 바꿔 입으십시오. 하나님께 마음을 굳히고 하나님 경외하기로 선포하고 그리고 마음을 모으는 거예요. 하다못해 옷을 만들어서 입고 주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가장으로 오늘 저녁부터 서십시오. 벗어야 할 것을 생각하고 입어야 할 것을 다시 묵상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말씀에 이십이 절에 여러분 가르침의 내용, 거짓된 욕망을 따라 옛 습성을 쫓아 썩고 있는, 지금 현재 썩어가고 있는 옛사람을 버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 옛사람이 뭘까요? 썩어져 옛 습관을 쫓고 있는 모습이 있으면 썩어지는 상태이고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거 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마음부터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어떻게 해요? 입으라. 여러분, 이거, 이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사람을 입어야 한다. 여러분, 이렇게 해야 합니다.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주님 오실 때 입겠습니까? 지금 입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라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문제의 해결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문제 해결 방법은 베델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문제 해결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결 방법은 하나님께 가는 거, 예배의 자리로 가는 거.
하나님께 가기만 하면 해결하여 주십니다. 베델은요, 의지할 곳이 없었을 때, 내 인생에 의지할 곳이 없었을 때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자리예요. 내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이라고 지금 고백하잖아요. 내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로 가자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들은 모든 귀에서 가지고 있던 모든 우상들을 싹 다 버려라. 그게 야곱의 결단이에요. 야곱은 또 결단합니다. 베델에서 결단했지만 이십 년 동안 밧단 아람에 있으면서 까먹었고, 다시 왔지만 씨름하다가 주님께서 이름을 주셔가지고 다시 깨닫고, 세겜에 머물렀지만 십 년 동안 또 잊어버리고 있다가 디나 사건 때문에 다시 약속을 생각해서 이제 너희가 가지고 있던 모든 드라빔과 우상들을 내려놔. 이제 난 결단할 거야. 하나님은 하나님 부르는 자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기다리십니다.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떠나서 찬란한 문명을 이루었다 성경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인이 떠나니까 아담과 하와가 다시 셋을 낳잖아요. 셋, 셋의 아들이 에노스예요. 에노스의 족보를 성경은 기록하면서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잃어버리는 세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시 에노스를 통하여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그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했다. 여러분, 한 세대만 지나도 아버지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자녀가 그대로 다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제단을 쌓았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제단을 쌓았고 이삭도 제단을 쌓았고 야곱도 제단을 쌓았습니다. 심지어는 세겜에서도 제단을 쌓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디로 가라 말씀하십니까? 베델로 가라 말씀하세요. 베델로 갑니다. 제단이 회복돼야 돼요. 여러분, 인생의 제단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완전한 보호하심은 예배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지니고 있던 모든 이방 신상들과 귀에 걸고 있던 귀고리를 야곱에게 주니까 야곱은 그것들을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어요.
묻었다는 것은요, 완전히 소멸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걸 묵상하다가 아, 그러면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만 찾으면 그거 가질 수 있겠네, 그런 묵상도 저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의 역사 없이는 너무 부족하죠. 세겜이 어딜까? 또 제가 지도를 찾아보면서 상수리 나무는 어딘가. 여러분, 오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은 길을 떠났고 불안해했던 야곱에게 실제로 불안만 했던 게 아니라 주변 민족들이 움직였죠. 하나님께서 주변 성읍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셔서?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그들의 마음이 두렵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얼마나 완벽한 보호자가 되십니까? 아무도 그들을 쫓아오지 못하게 만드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제자리를 찾는 신앙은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부르는 믿음이에요. 베델로 올라가십시오. 여러분의 베델을 찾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기에 힘쓰십시오. 하나님을 찾기에 힘쓰십시오. 그냥 미적미적거리면 찾지 못합니다. 하나님 붙들어야 돼요. 씨름을 해야 돼요. 찬란한 문명에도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할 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우리 주님께 돌아가는 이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께서 만나주신 베델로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 아버지 지체하지 않고 세겜에 머무르지 않으며 하나님 밧단 아람에서 있었던 일들을 뒤로하고 주님께서 안내하시는 주님을 만났던 뜨거운 기도의 자리 베델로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회복되는 믿음, 불안해하지 않는 믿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믿음에 거룩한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